철수. 이것은 왜 사기인가? 한국이 나는 자칭 생각하기를 이춘근 박사님은 국제정치학의 1인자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잠깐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네. <clears throat> 그 평화협정이라는 것이 국가들 사이에서 많이 맺어졌습니다. 한번 역사를 보겠는데 1860년대 그 프랑스에 살았던 그 소설가가 역사에 대해서 아주 그 심취한 사람이 기원전 1500년부터 자기 살았던 때까지 한 3000년 동안 평화협정을 다 찾아냈습니다. 역사에서 8000개가 넘었습니다. 그 프랑스 소설가의 결론은 평화협정이 평화를 유지하는데 평균 2년 걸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부 전쟁으로 귀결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이제 예일대학 교수하시는 브루스 러셋 교수가 국제정치를 쭉 연구하다 보니까 평화협정 또는 불가침조약을 맺은 나라들 사이에서 전쟁 발발할 가능성이 그렇지 않은 나라들보다 훨씬 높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확실한 안전장치가 한미동맹 주한미군입니다. 한미동맹 주한미군을 나가라고 하면 국민들이 말을 안 들을 테니까 그것을 꼼수로 북한이 평화협정을 맺자, 종전선언을 하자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종전선언을 했고 평화협정을 맺는데 주한미군이 여기 있을 수 있습니까? 평화협정을 하고 그 주한미군을 내보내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증거는 김일성이가 1972년에 처음으로 남북한 대화를 했습니다. 한국전쟁 끝나고 거의 20년 만에 처음으로 대화를 했는데 대화를 하고 북한으로 올라온 자기 부하들한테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그 사람들이 한국 와가지고 서로 이제 평화 분위기에 취했습니다. 우리에서 오는 통일도 부르고 같이 울기도 하고 그랬더니만은 자기 부하들한테 뭐라고 교시를 내렸냐면은 남조선을 점령하고 한국을 해방할 때까지 진정한 평화는 오지 않는다고 얘기했습니다. 북한이 말하는 평화는 대한민국이 없어지는 평화라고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지금 그들을 평화협정을 맺어갖고 설득을 해가지고서 평화를 유지한다? 이거는 국제정치의 역사에도 없고 이론으로도 맞지 않는 겁니다. 그런 일들을 계속 주장하는데 그리고 대통령 후보도 왜 한반도에 미군이 있냐고 주장을 했는데 우리 국민들 90% 이상은 주한미군이나 한미동맹이 중요하다고 다 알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이재명을 찍은 사람들까지도 그렇게 대답한 여론조사 결과가 다 있습니다. 93.9%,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한다는 국민들의 93.9%가 한미동맹은 소중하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우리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참 정확히 보도를 해주셔야지 국민들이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이 지금 잘 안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이 언론사에 가셔서 아무리 편집해도 소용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서 내가 유튜브를 생중계하는 겁니다. 또 다시 조작적으로 편집하면 국민들이 뭐라고 하겠어요? 유튜브에 생방송 다 봤는데 저거 완전히 가짜로 또 편집하는구나. 그런 일이 없기를 바라고, 왜 미군이 철수하면 안 되는가?